다음 소티스. 센티넬에게 안정이 적용될 때마다 모든 적에게 안정을 적용합니다. 전투 시작 시 센티넬에게 고문을 적용합니다. 주사위 하나를 뽑고 모든 적에게 은신 2개. 주사위 1개 뽑고 상처 주사위 3개. 소티스한테 상처 주사위 3개는 좀. 영혼의 낙인, 회전하는 성가. 성가? 성가로 한번 가볼까? 성가 소티스. 아, 이거 안 썼다. 굴려잇. 일단 회복하고. 성가 회복. 다 때리면 컷. 어? 모든 대상에게 1고통 5안정. 성가덱을 못하게 하네. 패스. 위험주사위. 주술적인 외침. 주술적인 외침 하나 더? 아니야, 딜카드 있어야지. 바로 고통 안정. 아, 두 대씩 때리고 난리야. 돌려, 돌려. 그렇지. 나한테 쓸까? 아, 그냥 끝이잖아. 30댐 뻑. 시간의 모래? 패스. 불타는 사막. 그래, 이거지. 이벤트? 그래. 오, 메이사가 다시 타락해버렸어.
아, 고통이 없으면 아예 못 쓰는구나. 이씨, 바로 갈아야 되게 생겼네 이거. 아, 이건 뭐야? 미덕을 3회 플레이할 때마다 주사위로 활성화합니다. 잠깐만. 너가 고통 좀 받아라. 아야. 회복해줘. 치료해줘. 너가 고통 좀 더 받아라. 아우. 아! 에바야. 회복? 아니야, 3 회복이 되잖아 어차피. 방패 하나 정도? 아! 나 왜 맞은 거지? 아, 5번 정화를 갈 때마다 주사위로 활성화한다고. 에라이씨. 컷. 고마워 소티스. 몇 번이나 얘기해야 하니. 도움 없이도 혼자 정화할 수 있다니깐. 선물이나 내놔. 대장간 상점, 센티넬 상점. 적이 과잉 타락할 때마다 정화를 받습니다. 내 영혼의 열기 절반만큼. 가연성 차크람을 보유하고 있다면 이 정화로 인해 발동합니다. 너무 필요가 없어요. 센티넬 필요 없어. 젠장 꽃게 새끼.
고통 좀 받아라. 저결의 재앙. 저결의 재앙. 써야지 뭐 어떡해. 회복하고 따다닥. 4회복 되는구나. 한 대? 한 대 더. 이러고 4회복 되면 안 죽겠지. 아! 죽을 뻔. 정도가 맞지? 아, 1댐 감소. 죽어. 컷. 아, 영혼의 낙인. 영혼의 낙인. 보상을 섞어. 과잉 타락할 때마다 고요를 적용합니다. 그래, 이거다. 성과 파괴. 태양의 불길. 박을 건 어디다 박지? 아니야, 파괴나 할까? 파괴 풀매수. 중복. 저결의 재앙 중복. 별의 축복 땡겨. 내가 플레이한 첫 번째 주사위가 버려지는 대신 뽑기풀로 돌아옵니다. 그래. 생각하긴 힘들겠구만. 뽑기풀로 돌아갑니다. 저결의 재앙. 저결의 재앙.
고통 3. 영혼의 낙인. 뻑. 뻐벙. 다시 올려. 나를 쉴드 쳐. 너 죽은 거 같은데. 컷. 드로우. 드로우가 최고야. 되감는 성가, 화염숨결. 영혼의 열기가 11경 가하는 정화가 증가. 창의적. 진짜 넘겨야 되겠네. 에픽 주사일 넘기다니. 모든 적이 받는 정화가 4 증가합니다. 정화를 받을 때마다 1타락을 받습니다. 1타락 더 주는 게 뭐 크겠어? 뭐야 이거. 별을 줍습니다. 추락한 별을 획득합니다. 다음 전투 동안 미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 전투 이후 다시 미덕을 사용할 수 있으며 모든 대상이 받는 정화가 이만큼 증가합니다. 전투 한 번만 미덕 안 쓰면 된다고? 개사기 아니야? 일단 평타 가라. 숙청의 분출? 숙청의 분출. 뽀보봉 뽀보봉. 아니 씨, 숙청의 분출이라며. 얜 죽었고. 너 맞아라. 뿅. 아, 잠깐만. 아. 아! 이 개같은. 죽어.
솟아나는 별. 모든 대상이 받는 정화가 2 증가합니다. 와, 개꿀 이벤트였네. 패스. 치유의 소나타. 저결의 제한 하위 호환 아니야? 패스. 여기 돈이나 모아갈까? 숙청의 분출 하나 더? 그래, 두 개는 돼야지. 필요 없어. 영혼의 낙인 적용하고 드로우하고. 아니 이건 개잘 나오네. 타락. 너가 다 쳐맞아라. 뻥뻥뻥. 아, 잠깐만요. 이제 안 때릴 거지? 굴려봐. 2뎀. 그러면 4뎀? 8뎀. 2뎀만 줘도 8뎀이 들어가. 회복 한번 하고, 고통 주고, 다시 주고, 또 주고, 컷. <laughs> 숙청의 분출 안 써도 돼. 패스 패스 다 패스. 타락을 가하거나 고통을 적용할 때마다 영혼의 열기를 1을 늘립니다. 그래. 여섯 선지자에 관한 연극이 펼쳐집니다. 녹투원 가면 타락 게이지 제일 오른쪽에 전환 미덕을 획득합니다. 고통덱이라 필요 없고, 타락 게이지 제일 오른쪽에 주사위점 미덕을 획득합니다. 이거 양호하네. 4턴마다 남색 영혼 1 획득. 전투가 4턴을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주사위점. 뽑기 없어? 뽑기 없네. 나머지 하나 더 갈아버려 그냥. 저결의 제한 불타는 사막. 이게 그나마 드로우 느낌인가?
안정 하나 파괴. 안정 하나 더 파괴. 와, 대기 9장이야. 무한 방향감각 상실. 적에게 타락을 할 때마다 빛의 방패 획득. 하트 한 개일 동안 가는 정화 2 획득. 나 지금 하트 하나인데. 주사위 점, 주사위 하나를 버립니다. 버린 주사위 하나를 뽑습니다. 영혼의 낙인 찍어놓고 저결의 재앙, 저술적인 외침. 계속 뽑아. 계속 써. 계속 뽑아. 계속 써. 고통이 11? 이러면 끝났잖아. One turn kill. 아무거나 해. 센티넬. 센티넬 아무것도 안 해도 돼. 필요 없어. 정화 1 증가, 타락 1 증가. 주사위 하나 뽑고 쇠퇴 적용. 그리고 지금 아직 풀 드로우 아니니까. 위험주사위. 저결의 재앙 하나 더? 하나만 더? 뽑기. 아, 이 뽑기는 마음에 안 드는데. 패스. 상점. 상자. 상점 가. 뽑기 없어요, 아저씨? 이게 없네. 타락 불가는 하나 정도 박아 놓아야지. 뽑고. 영혼의 낙인. 시간의 모래 얻고, 하나 더 얻고, 굴리고, 뭐 굴리지? 숙청의 분출? 숙청의 분출이라고. 타락이 아니라. 아! 나 뭐 맞은, 아, 과잉 타락 맞았구나. 사소해. 다시 굴려. 고통 몇 개야? 더 줘. 더 줘.
13개? 끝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잠깐만. 내가 맞아 죽으려나? 모르겠다. 얘한테 피가 2개나 까였어. 그래 이거다. 2개 뽑기. 타락을 가할 때마다 정화를 받습니다. 타락을 가할 때마다 빛의 방패를 적용합니다. 이거나 가져가. 패스. 패스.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이제. 아니 급습은 에바지. 오네 낙인. 골고루 때려. 저결의 재앙? 아니야. 그럼 이제 골고루. 어우, 뭐 몇 댐이 들어가는 거야 이거? 필요 없어. 전체 고통? 가연성 차크람보다 전체 고통이 좋을지도? 하지만 필요 없어. 갈 게 남았나? 하극 만정 하나 남았구나. 대기 10장. 스타터 하나도 없이 대기 10장. 안정, 고통, 고통. 4댐 따다다닥. 딱. 한 대. 컷. 아유씨, 개세네. 버린 풀에서도 굴려. 난 버린 풀에서도 굴려버려. 타락 게이지 6개. 이거는 터트리기 힘들고, 적에게 타락을 갈 때마다 이것도 터트리기 힘들고, 4 이상의 타락을 갈 때마다 1만큼 줄어듭니다. 그냥 이거? 파괴? 이제 파괴할 주사위가 없는데?
영혼 강하게 화염속교 창의적 패스. 패스. 주사위 복제. 어딨어? 주술적인 예지 복제. 대장간 상점. 에픽 상점은 필요 없어. 에픽 주사위 안 좋아 오히려. 버려진 대신 뽑기 풀로 돌아옵니다. 중복?
It's all weeds
그냥 하나 중복. 드로우. 드로우 복사해. 한무 드로우. 이거 무조건 one turn kill이다. 하트 회복? 하트 회복하지 뭐. 타락 불가? 일단 안정 나한테 걸고. 아니, 영혼의 낙인. 너가 타락 불가 해라. 뽑고. 두 개지. 뽑고. 한 장 뽑고. 시간의 모래 받고. 주술적인 외침. 똑같은 거네? 일단 써. 저결의 재앙. 뽑기풀에서 저결의 재앙. 뽑기풀이 없네? 버린 풀에서 숙청의 분출. 아, 숙청의 분출. 뽑아? 뽑아. 뽑아. 굴려. 뭘 굴리지? 저결의 재앙? 써. 써. 죽었어? <laughs> 왜 죽었노? 오. 열린다. 여섯 번째 선지자. 동생? 설마 날 완전히 따돌렸다고 믿은 건 아니겠지? 오랜 시간 내 귀에다 대고 속삭이기를 멈춘 적이 없었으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자, 서둘러라. 네 소중한 구체나 챙겨. 구체 4개.
오, 아스트리아 정말 너구나. 오리온. 예전 모습 그대로잖아. 마참내 깨어났다. 다시 만나는 이 순간 아주 오래 기다려왔어. 시간이 얼마 없어. 찾아야 할 사람들이 있거든. 네 존재가 강하긴 했어도 너무 불확실해서 믿기 어려웠단 말이야. 네 구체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그랬지, 동생아. 새로운 구체를 발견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어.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방식으로 네 죄책감을 이 구체로 형상화했으니까. 느낄 수 있었어. 무거웠지. 기분 좋은 느낌이 아니었다고. 벌어진 일을 생각하면 나 자신을 용서 못하겠어. 죽었다고, 메이사. 전부 다 내 동료 선지자들. 온 힘을 다해 싸웠는데 그걸로는 부족했던 거야. 결국 그들의 아스트라리움을 회수해서 관문을 봉인하는 방법뿐이었지. 그들과 함께 죽어야 했는데 이건 불공평해. 넌 아스트레아를 가뒀잖아. 시간과 희망을 벌어줬어. 중요한 건 그거라고. 그건 내 아이디어였어, 메이사. 거기까지 데려간 게 나였어. 이상징후로 제거할 수 있다고 속인 게 나였단 말이야. 우리가 치유할 수 있을 거라고. 넌 수천 명의 목숨을 구한 거야, 동생아. 너무 자책하지는 마. 날 그렇게 부르지 마, 메이사. 난 너보다 나이가 <laughs> 많다고. 이젠 아니지, 동생아. 그나저나 너 자신을 결정화하는 건 훌륭한 발상이었어. 너한테는 기대도 안 했는데. 달리 방법이 없었어. 죄책감에 사로잡혔단 말이야. 더는 통제하기 어려웠지. 다른 구체들 없이는 감당하는 게 불가능했어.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 구체를 무의식적으로 형상화해 본 적은 없었어. 그렇게 격렬한 방식으로는 말이지. 살아남으려고 나 자신을 결정화한 거야. 그 구체는 위험해 오리온. 메이사를 타락시켰단 말이야. 몇 번이고. 이 구체 때문에 계속 주기적으로 타락했던 거구나. 두루 위험에 빠뜨려서 정말 미안해. 날 포기하지 않아줘서 고마워. 아스트리아의 심장으로 선지자들을 인도한 것도 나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했을 거야. 새로운 선지자들에겐 네 인도가 필요해. 다들 지도자를 기다리고 있잖아. 난 그저 오래전에 내가 일으켰던 비극을 속죄할 수 있길 바랄 뿐이야. 우리가 어디든 뒤따를게, 오리온. 어서 아스트리아를 막아야만 해. 이번에는 가두는 것만으로 모자라. 두 번째 기회란 오지 않을 테니까. 오리온, 별과 속삭이는 자.